세 조건 피큐알의 진리집합을 large P, large Q, large R이라 할 때 어, 집합 P와 Q의 벤 다이어그램이 지금 그림같이 그려져 있고요. 각 영역에 속한 원소의 개수를 지금 적어놨습니다. 원소의 개수를 표시하면 오른쪽 그림 같답니다. 됐습니까? 라고 할 때 R이란 집합은 P와 Q의 합집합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이죠. 만족하는데 다음은 모두 거짓이래. 그럼 이 말은 R이면 P다 라는 명제가 거짓이란 말은 진리집합들 간의 포함관계가 large R하고 large P 이러는 거죠. 이래야 된다는 뜻이지. R은 P의 부분집합이 아니란 뜻이지. 맞지? 그 다음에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 R은 Q의 부분집합도 아니란 뜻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모두 거짓이란 말은 둘 다 만족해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림상 그리 보면 R이라는 놈은 P와 Q의 부분집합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P와 Q의 합집합의 부분집합에 R이 들어가는데, 이래 되는데, 맞지? 이래 되는데 R은 또 P의 부분집합이 아니니까 이래 돼 있으면 또 P의 부분집합이잖아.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돼도 안 되고요. Q의 부분집합도 아니고요. 아, 걸쳐 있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도 안 되죠. 요렇게만 해서도 안 되죠. 요렇게만 해서도 요래 있으면 P의 부분집합도 되고 Q의 부분, 이거 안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다는 거야. 그림상 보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걸쳐 있다는 뜻이야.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R이라는 뜻이야. 되도록 하는 집합 R의 개수, 집합 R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보는 건데, 자, 이거를 그러면 어, 요, 여기는 네 개를 다 포함할 수도 있지만 네 개 다 포함 안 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케이스 분류하기 좀 복잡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쌤이. 음. 어, P의 부분집합의 개수. P의 부분집합의 개수. P의 부분집합의 개수. 부분집합. 잠깐만요. 이거를 쌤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P의 부분집합 개수. P. large P의 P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어, 이렇게 표시할 것입니다. 엠피 이런 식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다 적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적을게요. 라고 한다면 이렇게 표시해 보자. 그럼 주어진 이 문제는 어, R이라는 놈은 P의 부분집합이 아니란 뜻이니까 엠피, R이라는 놈은 엠피의 여집합이죠. 부분집합 되면 안 되는 거야. 맞지? 안 되고, 그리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교집합 이렇게 엠큐, Q의 부분집합도 되면 안 되겠네. 이렇게 됐습니까? 드모르간 법칙에서 요 놈 요래 적을 수 있겠나? 엠피 합집합에 엠큐, M이라는 놈 쌤이 그냥 만든 거야. 다섯 개 귀찮으니까 엠큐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 드모르간 법칙에서 컴플리트 여집합 묶어내고 가운데 뒤, 뒤집어졌잖아. 그러니까 요 놈이지. 요 놈의 개수를 물어본 거야. 그 말은 어, 전체에서 여집합이라는 건 전체 개수에서 뺀 거죠. 맞지? 전체, 그럼 이 우리나라 말로 말할 거야. 이 집합이다. 집합의 원소 개수가 아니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데, 다시 뭐라고 이게? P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되거나 또는 Q의 부분 집합의 개수가 되거나 얘 여집합이야. 그럼 전체, 전체는 뭐지? 전체 R이 될 수 있는 거는 P와 Q의 합집합의 부분 집합이야. 전체 중에서 전체가 몇 개 있어? P와 Q의 합집합은 원소가 지금 몇 개가 있죠? 아홉 개가 있습니다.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원소의 개수, 아, 이게 전체 R이 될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에서 에서 뺄 거예요. 맞지? 요놈. 맞지? 이게 지금 이렇게 말하면 되겠나? 전체 부분집합 개수에서 여집합이니까 엠피, P의 부분집합 또는 엠큐, Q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빼겠다는 뜻이에요. 가능하죠? 여집합의 개수에, 여집합은 전체에서 자기 자신 뺀 거잖아. 맞지? 아, 이렇게 표현, 표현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엠피는 뭐지? 엠피? 엠피는 P의 부분집합 개수잖아. 합집합이야. 바로 좋습니다. P의 부분집합 개수는 P는 원소의 개수가 지금 일곱 개니까 이의 칠승이 됩니다. 또는 합집합이니까, 맞지? Q의 부분집합 개수는 여섯 개죠. 이의 육승, 부분집합 개수는 원소가 여섯 개라서 이의 육승이 되고요. 이게 부분집합 개수가 되고, 교집합이죠. 교집합은 네 개인데 그놈은 중복되었으니까 또 빼줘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자, 어떻게 했는지 알겠습니까? 합집합에 우리가 알고 있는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처럼 푼 거야. 각각의 원소의 개수에서 교집합 뺀 것처럼. 맞지? 요 파트가 요 부분이 되는 거죠. 요 부분이 요 부분으로. 됐습니까? 그렇게 진행하면 그나마 조금 쉽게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계산하면은 이의 구승이 오백십이가 되고요. 오백십이 빼기, 다음부터 계산하면 되죠. 이의 칠승이 백이십팔이고 백이십팔 더하기 이의 육승이 육십사가 되고요. 육십사 빼기 십육 이렇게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죠. 삼백삼십육이 나온답니다. 삼백삼십육 이게 답입니다.